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남사들꽃 농원이에요. 아이고, 날이 무지하게 좋네요. 가을 꽃들이 지천입니다. 요즘이 이제 살기 좋은 계절인데 글쎄요, 이달 말까지만 이렇게 살기 좋고 또 십일월 되면은 올해는 또 빨리 추워질 것 같아요. 추위가 무섭습니다, 저는. <laughs> 자, 구절초들 많이 나와 있고요. 요즘에는 골든 피라밋 꽃들이 이렇게 많이 꽃을 피우고 이쁠 때입니다. 구절초들 다 이천오백 원씩이고요. 골든 피라밋은 이거, 어, 삼천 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스꾼 코스모스 종류들 썬빔, 문빔, 그리고 제가 스쿤 코스모스 또 이거 저기 주황색으로 나오는 요런 아이도 있고 색색상으로 다 갖춰져 있고요. 이 썬빔, 문빔, 뭐 저기 주황 코스모스 요런 아이들은 다 이천오백 원씩이에요. 그리고 사계소국, 사계소국도 예쁜이 국화와 함께 나와 있고 이것도 이천오백 원씩입니다. 지금 보여드린 아이들은 다 월동이 가능합니다. 아스타도 분홍색, 보라색, 빨강색, 하양색 네 가지 색상 아스타 있죠. 공작 아스타. 오, 요게 또 가격이 조금 저렴하네요. 이천오백 원. 아, 원래 이천오백 원이었구나. 그 해변국화 그 외목대 나왔던 아이들은 와, 지난주에 제가 영상 올려드렸잖아요. 오, 그 아이들은 다 판매가 되고 없어요. <laughs> 어, 이분들이 또 가격 저렴하고 보시지 않은 분들은 얼렁얼렁 데려가시죠. 사랑초들이 요즘에 한창이라서 여기도 올 때마다 하나씩 두 개씩 여러 가지 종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요거 스텔라타예요. 분홍색으로 꽃을 피웁니다. 밥이 굉장히 많아요. 다른 사랑초들은 잎이 좀 비슷비슷한데 요 스텔라타는 좀 잎이 좀 다르죠. 잎이. <laughs> 스텔라타 요 아이는 사천 원이고요. 그리고 프릴 사랑초들 삼천 원씩입니다. 참 이게 잎에 프릴이 이렇게 달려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꽃입니다. 프릴 사랑초 삼천 원. 그리고 요거는 땅콩 사랑초입니다. 땅콩 사랑초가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들은 삼천 원씩 판매를 하는데 지금 여기는 요거는 십이 센티미터짜리 포트예요. 그리고 밥도 더 많고 이제 포트도 크죠. 여기에 풍성하게 담겨져 있어서 요 땅콩 사랑초는 사천 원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옥살리스 또 요거 삼천 원씩이고요. 진한 검은 자주색에 연보라색으로 꽃을 피우죠. 옥살리스 삼천 원. 목사랑초도 삼천 원입니다. 어머, 이거, 이거 목사랑초가 꽃이 폈어요. 어머, 이거 보세요. 아하하, 참나. 어, 목사랑초는 요거 이제 저기 옆으로 넘어지지 않고 위로 넘어지지 않고 위로 이렇게 키가 크는 아이라고 합니다. 오, 분홍색이네요. 아이고 이쁘다. 목사랑초 삼천 원. 그리고 요건 또 노랑색으로 꽃을 피우는 노랑 애기사랑초도 있죠. 노랑 애기사랑초 삼천 원. 요쪽에 보니까 요것도 이제 푸프레아라고 하는 하얀색 사랑초입니다. 하얀색 꽃 푸프레아, 요것도 삼천 원이고요. 그리고 얘는 또 분홍 사랑초, 그것도 삼천 원. 손데리아나가 처음에는 가격이 조금 세게 나왔더니 이제는 다 똑같이 삼천 원으로 됐습니다. 이것도 보라색으로 꽃을 피우는 아이고요. 스테노린차도 삼천 원입니다. 스텔라타하고 스테노린차만 잎이 약간 달라요. 요렇게. 아, 땅콩사랑초도 여기 이제 여기 다른 아이들하고 작은 풀분에 있는 아이 요거 삼천 원짜리도 있습니다. 시트니노라고 하는 아이보리색으로 꽃을 피우는 아이도 삼천 원이고요. 미누에타, 요것도 보라색으로 꽃을 피웁니다. 아우 귀엽다. 얘는 잎도 자그마한 게. 요거 미누에타도 삼천 원. 노랑 바람개비 사랑초도 있지요. 바람개비 마냥 뺑그르르 돈다고 잎이. 그래서 요것도 노랑 바람개비 사랑초도 요것도 삼천 원. 그리고 얘는 저기에요. 산미구엘라라고 하는 목사랑초입니다. 얘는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이에요. 무지하게 풍성하게 당겨져 있네요. 노란색으로 이렇게 꽃을 피웁니다. 요거 칠천 원씩이에요. 자, 사랑초가 지금 종류가 일곱, 여덟, 아홉, 열, 열세 개, 열세 가지 종류 사랑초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시면은 사랑초들 다 보세요. 이거 굉장히 저기 수치 밥이 풍성하고 많아요. 자, 사랑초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잘 안 보이시죠? 이게 무엇인지. 자, 구근 가격표입니다. 이제 이 들꽃농원에도 구근이 들어올 때가 됐어요. 그래서 어, 지금 아직 구근이 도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하나 소개는 못 해드리고 지금 리스트를 다 이렇게 사장님이 뽑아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웃님들이 미리 예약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 구근이 도착해서 그러니까 다음, 다음 주 월요일, 그러니까 이십사 일이 될 거예요. 이십사 일부터 이제 발송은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요 구근은 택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웃님들 부탁 말씀 하나 드릴게요. 구근은 택배를 하시되 다른 아이들 뭐 구근 주문하시면서 뭐 사랑초 좀 하나 끼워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그건 안 된다고 해요. 그냥 구근만 어, 택배를 하실 거라고 합니다. 다른 아이들은 한 개도 안 껴주신대요. 그러니까 <laughs> 자, 지금 구근이 어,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어요. 뭐 저기 겹, 그리고 또 이 튤립 이런 아이들이 다 겹꽃이네요. 그런데도 가격이 하나에 천 원꼴이죠.
이제 구근 크기는 여기 이제 뭐 십이 센티미터 요렇게 나와 있는데, 어쨌든 이웃님들이 만약에 요게 필요하신 분들, 구근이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를 주세요. 그러시면은 여기 사장님께서 요, 요 견적서라고 해야 되나? 요거를 저기 사장님께서 저기 문자로 하나씩 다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그럼 이웃님들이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저는 뭐 이렇게 저기 자세히 조금 조금 자세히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종류가 스물, 이십오, 이십칠, 이십팔, 스물아홉 가지네요. 치오노독사도 있고. 자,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서 구근 주문하실 분들은 문자로 미리 예약을 하세요. 그러면 사장님이 요, 요거, 요거 가격이랑 요거 꽃도 나와 있기는 해요. 지금 작아서 그렇지. 그러면 이웃님께서 요것도 확인하시면 될 거고요. 요걸 다 문자로 요, 가격표 요걸 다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 미리 예약, 어, 문의 전화, 이제 전화번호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러면은 전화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가격표 받아보시고, 그리고 나서, 어, 뭐 여기 또 뭐 저기 또 있네. 농협 그것도 있고 하니까. <laughs> 자, 이웃님들 요렇게 구근 미리미리 예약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발송은 시월 이십사일부터 발송되는 겁니다. 구근은 택배가 가능해요. 가을이 돼서 이 휴케라들이 무지하게 예뻐지는 계절입니다. 잎이 정말 꽃처럼, 이 휴케라들은 이제 봄에 꽃을 피웁니다. 이 잎 색상마다 꽃 색상도 달라요. 이제 붉은 잎을 가진 아이들은 꽃도 이제 분홍색이나 이렇게 빨간색으로 피우던데, 요 초록잎을 가진 아이들은 꽃이 하얀색으로 피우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봄에 꽃도 예쁘고, 그리고 가을 되면은 이렇게 단풍이 들어서 색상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입니다. 휴케라가 어, 기본 포트지만 무지하게 풍성하게, 이게 또 성장 속도도 좀 빠른 것 같더라고요. 저도 요거를 요렇게 작은 아이 하나 데려다가 한 해만 월동해도 금방 요렇게 십오 센티미터짜리만큼 이렇게 자라줍니다. 한 해 월동만 해도. 자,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는 사천 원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제 십오 센티미터짜리 큰 풀분에 있는 아이도 있는데, 자, 이거는 팔천 원씩입니다. 그러니까 이웃님들 뭐 큰 게 필요하시면은 정원에 이제 큰 거 심으셔도 되겠지만, 화분에 심으셔서 키우실 때는 요렇게 작은 아이 사천 원짜리 데려다가 키우셔도 내년이면은 뭐 이 배는, 음, 식구가 늘어나니까. 자, 이렇게라도 월동 무지하게 잘하는 아이입니다. 마당에서 그냥 눈 맞고 월동 가능합니다. 어, 기본 포트는 사천 원이고요. 십오 센티미터짜리 포트는 팔천 원 요렇게 되겠습니다. 지금 또 한창 또 페라고늄, 제라늄들도 예쁘게 꽃 많이 보실 때죠. 요 페라고늄은 월동은 불가한 아이입니다. 요거 육천 원씩이에요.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 색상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요거는 진짜 그 주스 색깔이네. 오, 저기 환타, 환타 그런 색상.
그리고 뭐 빨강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저쪽에는 하얀색 그라데이션 된 색상도 있습니다. 월동 불가. 페라고늄은 육천 원이에요. 국화들도 아직 여전히 잘 꽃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꽃송이가, 이거는 중대국 같아요. 이거 이천오백 원씩입니다. 여기 국화들 지금 나온 아이들은 다 월동이 가능한 아이들이에요. 보라색, 분홍색 있고요. 또 유리오프스들이 갈수록 이렇게 목대가 튼튼한 아이들이 나오죠. 이것도 나무로 크는 아이라서, 그리고 또 꽃도 이렇게 물어줬습니다. 저번에는 꽃핀 아이가 하나 있었는데, 자, 이렇게 꽃대도, 꽃몽울도 지금 물려 있는 아이가 있어요. 그리고 목대 보시면 어, 봄에 이제 이게 노란 꽃을 많이 피워서 나오는데, 지금은 이제 여름도 나고 그러면서 목대도 더 굵어지고 또 가을에도 또 이렇게 꽃을 한 차례 피워주나 봐요. 저희 유리오프스는 지금 꽃대, 꽃몽울이 물렸던가 안 물렸던가 자세히 안 봐가지고. <laughs> 유리오프스는 월동이 불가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인데 삼천 원이라고 하세요. 음, 십오 센티미터인데도 어떻게 삼천 원. 와, 목대 무지하게 굵다. 자, 유리오프스 월동 안 됩니다. 삼천 원씩이고요. 하얀색 꽃 피우는 샤프란 있죠. 삼천 원씩입니다. 이 샤프란도 월동이 된다는 분, 안 된다는 분. 그러니까는 안전하게 베란다에 데리고 계시던가, 어, 화단에 심겨져 있으면 위에다가 낙엽, 낙엽이라도 덮어주세요. 그러면 약간의 보온 조치가 돼서 괜찮을 거예요. 저는 어쨌든 중부 이쪽인데도, 어, 화분에 심어서 밖에서 월동을 시켰습니다. 샤프란. 그, 그 가정 댁마다 이게 환경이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죠. 자, 샤프란 하얀색 삼천 원씩이고요. 란타나 이 아이도 솔직히 사계절 다 꽃을 피우는 아이입니다. 예, 겨울에는 월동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아이는 베란다 말고 거실에 데리고 계세요. 그리고 햇빛 잘 드는 그 창가 쪽에 두시면은 겨울에도 이 아이가 꽃을 피워주더라고요. 이게 참 칠변화라고도 하듯이 꽃 색상이 여러 가지입니다. 호랑나비들 요즘에 자주 보네요. 거기 꿀 빨아먹고 있나 봐. 정신 없네요. 정신 없어. <laughs> 기본 포트에 있는 란타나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이천오백 원이에요. 그리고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있는 란타나도 여기에 있죠. 얘는 벌써 완전 목대가 형성이 돼가지고 나무가 됐습니다. 보세요. 야, 완전 나무가 됐죠. 제 새끼손가락 굵기만한 그런 가지 굵기가 그래요. 그리고 이거는 육천 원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란타나도 자세히 잘 보시면은 꽃 색상이 약간씩 달라요. 이거는 또 노란색 위주로 피는 아이가 있고, 또 저쪽에 있는 아이들은 또 분홍색이 많게 이렇게 이제 이 꽃송이 하나에서 한 세 가지 색상을 보실 수가 있는데, 그죠? 노란색에는 연한 살구색이랑 요렇게 되어 있고, 이 분홍색 꽃에는 뭐 저기 주황색, 노란색 요렇게 세 가지 여기 색, 색이 지금 현재도 이렇게 보이죠? 그죠? 분홍색, 주황색, 노란색. 자, 요렇게, 어, 세 가지 색상, 꽃 색상을 보실 수가 있는 란타나입니다. 자, 십오 센티미터짜리는 육천 원에 판매를 합니다. 월동은 불가해요.
털머위 삼천 원씩 여기 자리하고 있습니다. 털이 나고 있어요. 이것도 이제 월동이 된다고는 나와 있지만 중부 위쪽에서는 약간의 보온 조치가 필요하다고 사장님이 말씀하십니다. 털머위 삼천 원이고요. 자, 제가 이제 그 비덴스, 뭐 비덴샤 그렇게 말씀드리는 그 비덴스들은 이게 뿌리 월동이 불가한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아이들은, 노란 꽃 피우는 아이들은 이제 씨앗으로 번식을 많이 하는데, 요게 바위랜드라고 나오는데 요것도 이제 비덴스의 일종입니다. 그 원예종으로 요거는 월동이 가능하게 나온 아이래요. 그 저기 꽃도 색상이 좀 요 아이가 좀 다르죠. 그리고 잎도 일반 비덴스하고 꽃이 좀 약간 다릅니다. 그 버베나 역시도 일반 버베나는 월동이 안 되지만 그 파라솔 버베나라고 나오는 아이는 월동이 되잖아요. 그렇듯이 요것도 비덴스가 아니고 바위랜드라고 요 아이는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씨앗이 떨어져서 뭐 다시 또 촉도 나오겠지만 아이의 뿌리 월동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런 아이들은 진짜 뭐 걱정 없이 그냥 어 화단에 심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줄기도 되게 튼실하다 얘는. 자, 요거 이천오백 원씩입니다. 월동이 가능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배풍등이죠. 이호님들 이 배풍등하고 백화등하고 좀 약간의 혼돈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 배풍등은 월동이 가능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백화등은 월동이 불가능하대요. 그러니까는 이제 그걸 잘 기억을 하시고, 배풍등 삼천 원씩입니다. 오, 요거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살고 있는데도 요거 삼천 원씩이라고 해요. 꽃이 어, 보라색 꽃을 피우죠. 보라색 꽃을 피웠다가 나중에는 하얀색으로 바뀌기는 하지만 배풍등 삼천 원씩이고요. 자, 또 사랑초가 나온 그 반면에 요 크로바들, 요 아이들은 사계절 여기에 나와 있어요. 무늬 크로바. 무늬가 예쁜 아이들이죠. 사랑초하고는 또 다른 맛입니다. 사랑초도 이 크로바 종류인데, 그래도 사랑초는 이제 꽃을 보시는 그런 거고, 요 크로바들은 요게 잎을 많이 보시는 거예요. 요 크로바들도 봄에 이제 월동이 가능하니까 봄에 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게 진짜 왜 토끼풀처럼 그렇게 그 하얀 그런 꽃을 피워주죠. 무늬 크로바 요거 이천오백 원이고요. 요쪽에는 벨벳 크로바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벨벳 느낌이 나는, 음, 자주색 그런 잎을 가졌고요. 얘는, 얘는 또 뭐지? 이거 이름표가 어디 갔대야? 이름표 없으면 이름을 모르는데. <laughs> 자, 지금 크로바가 이천오백 원씩 요렇게 세 가지 종류 나와 있습니다. 파랑색, 벨벳 느낌, 그리고 무늬 클로바 이천오백 원씩 요것도 다 월동이 가능한 아이들입니다. 제가 좀 전에 이제 그 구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호님들 구근 예약하실 분들은 이제 문의 전화 주시라고, 그러면은 이제 그 구근 가격표하고 이제 문자로 사장님이 다 보내주실 거예요. 근데 요거는 이제 상사화, 제가 언젠가도 한번 요거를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위도 상사화. 이게 뿌리가 실하기는 하던데, 우와! 뿌리가 이렇게 실한데 왜 아직 촉, 아, 위에 촉 틔운 아이들은 이웃님들이 벌써 데려가시고 아직 요런 아이들 아직 남아 있습니다. 위도상사화 흰색 있고요. 분홍상사화도 있고요. 요게 지금 흔치 않은 상사화들이 이렇게 지금 사장님이 구근을 심어 놓으신 게 이렇게 있는 거예요. 얘는 붉은 노랑 상사화. 어, 여기 촉 나온 애 하나 있네. 요런 애들은 뭐 이분들이 보시자마자 바로 데려가시죠. 촉이 하나 나왔죠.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상사화 종류가 꽃이 요렇게 사진이 다 있습니다. 찐노랑 상사화도 있고 <laughs> 파랑색 스프링게이, 아, 요런 상사화도 있고, 지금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사장님이 구근을 심어 놓으셨는데 이런 아이들은 다 오천 원씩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요 지금 데려다가 뭐 그냥 요 풀분에 두셔도 되고요. 어, 글쎄요, 지금 막 촉 틔우고 뿌리가 번성했으니까 그냥 이 화분에 그냥 데리고 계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요게 물레나물이라고 합니다. 와, 잎이 굉장히 깔끔하고 싱싱하네요. 자, 물레나물 꽃이 노랑색으로 꽃을 피운다고 해요. 여기 꽃 사진이 있습니다. 여기 애구 예쁘다. 노랑색으로. 자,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있고요. 요 물레나물 역시도 월동이 굉장히 잘한다고 하죠. 사천 원씩입니다. 자, 요렇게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이에요. 월동 가능한 아이들이니까 지금 데려다가, 이제 사장님 말씀은 그렇습니다. 이 야생화들은 십이월에도 땅이 얼기 전까지만 해도 다 이렇게, 어, 심어도 된다고 하십니다. <laughs> 물레나물 사천 원씩입니다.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무척이나 풍성하고 건강한 아이들입니다. 요 꽃이 이제 한립 세이지입니다. 그런데 요즘에 이제 키 자그마하게 새로 농장에서 나온 아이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요거는 지금 묵은 아이들입니다. 묵은 아이들이라서 벌써 이 가지가, 이 대가 튼실하죠. 자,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살고요. 사천 원씩이에요. 이 화단에다가 갖다 심으시려면은 당장 보기 예쁘기는 이제 요즘에 새로 나오는 아이들이 예쁘지만, 어, 화단에 지금 심으실 때는 이렇게 묵은 아이들이 훨씬 더 건강하고 이게 확실하죠. 활짝도 잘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한립 세이지 묵은 아이들 데려가서 정원에 심으세요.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 사천 원씩이고요. 그리고 조팝나무를 볼게요. 이게 황금조팝이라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잎이 황금색으로 물이 든대요. 그래서 요거는 황금조팝이라고 하고요. 당연히 조팝나무도 월동이 가능합니다. 황금조팝 육천 원이고요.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입니다. 얘는 이름이 칼립조팝이래요. 진짜 잎이, 그쵸? 칼립처럼 날카롭게 생겼어요. 와, 이거 되게 이게 풍성해요. 이게 한 포트예요. 십오 센티미터짜리 한 포트인데 이렇게 보야지 보이는구나. 야, 요것도 육천 원이라고 합니다. 조팝나무니까 요 아이 역시도 월동이 가능하고요. 조팝나무들은 이제 봄에 꽃을 피우게 되죠. 월동하고. 자, 칼립조팝, 황금조팝, 어, 다 육천 원씩입니다. 월동 가능한 아이들이에요.
지난번에도 제가 이 댄스파티 수국 꽃핀 아이를 보여드렸습니다. 저 <laughs> 이웃님들도 댓글에다가 많이 달으셨어요. 어우, 댄스파티가 지금 피는구나 하고. 참참 예쁜 아이예요. 세상에. 이만 원씩입니다. 이 댄스파티 수국도 월동이 가능하다고 하죠. 이 수국도 월동이 안 되는 아이들이 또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댄스파티는 월동이 가능한 아이입니다. 어, 이거 이십 센티미터짜리 풀분이에요. 자, 꽃들 지금 데려가시면은 한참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서리 올 때만 피해서 안으로 좀 들여놓으시고, 요즘에 또 가을 햇살이 낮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낮에는 밖에다 내놓으셨다가 일기예보 잘 보시고, 꽃 키우는 사람들은 일기예보 잘 보셔야 해요. 그래갖고 서리가 온다는 예보가 있으면 좀 안으로 들여놓으셔야겠죠. 그래야지 꽃을 오랫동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서리 맞으면은 다 망가져 버리죠. 댄스파티 수국 이만 원씩이에요. 이십 센티미터 풀분입니다. 이 아이가 클레마티스죠. 진한 자주색으로 이렇게 꽃을 피우는 아이가 있고요. 또 이쪽에는 보면은 어디 갔어? 어, 어. 자, 요렇게 무늬가 살짝 들어간 꽃도 있습니다. 아우, 요거 진짜 예쁘다. 얘는 피운 지 얼마 안 되네. 꽃, 꽃 피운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또 더 묵은 아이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아주 칭칭 덩쿨을 많이 감고 있죠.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요것도 역시도 마찬가지로 이 지지대에다가 이렇게 덩쿨을 많이 감아 주셨어요. 지금 꽃을 또 이렇게 한창 보실 수가 있고, 요 아이도 월동이 가능하니까 지금 노지에다 데려다가 심으셔도 까딱 없습니다. 월동하고 내년 봄에도 굉장히 많이 꽃을 피워줄 그럴 아이들입니다. 클레마티스 요거 이만 오천 원씩이에요. 뭐 풀분의 크기는 정사각 풀분 가로 세로 십오 센티미터 되는 요런 풀분에 심겨져 있고요. 굉장히 덩쿨이 많아요. 예, 덩쿨 정리를 잘 해줘서 지지대를 큰 거로 해주시든가, 아니면은 노지에다가 그 담장 옆에다 심어 놓으면은 얘들이 담 타고 굉장히 덩쿨이 많이 뻗어가면서 내년 봄에는 기가 막히게 이쁜 아이들이 되겠죠. 자, 클레마티스들 이만 오천 원씩 요렇게 또 판매를 합니다. 자, 이웃님들 오늘 남사 들꽃농원에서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 구근들 필요하신 분들 미리 이제 전화번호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미리 전화로 주문을 해 놓으세요. 그러면 사장님께서 그거 구근 가격표하고 이제 그 가격표에 사진도 다 첨부되어 있으니까 그거를 문자로 다 보내드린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걸 자세히 어, 들여다 보시고 거기에서 필요한 구근들 미리 예약을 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구근은 택배 발송이 가능합니다. 그게 시월 이십사일, 그러니까 다음 다음 주 어, 월요일부터 아마 구근은 택배가 발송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이웃님들 주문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어, 전화번호로 어, 뭐 전화를 하셔도 괜찮고, 뭐 문자로 그거 가격 구근 가격표 하나 보내주세요. 이렇게 문자를 주셔도 사장님이 그걸 다 보내드릴 거예요. 거기에서 이제 또 가격이 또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이웃님들을 많이 선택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겹꽃들이 이번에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웃님들 어, 구근 데려다 심으셔서 내년에 예쁜 꽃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